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남김이요 그 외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축까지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고 좋은 가축들은 남겨두었습니다. 한마디로 불순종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닫기 원합니다. 첫째, 우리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어서 계속 사무엘상 십오 장을 끝까지 읽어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의 불순종한 모습에 실망해서 곧바로 떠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때 사울 왕은 자기 체면을 살려달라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함께 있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앞에 있는 백성들의 시선, 장로들의 시선을 더 신경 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체면이 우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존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존귀 여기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할 줄 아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좋은 것을 남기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불순종했습니다. 사실 우리들도 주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다고 굳게 믿는다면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기쁨으로 주님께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온전한 순종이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울왕의 삶을 반면 교사 삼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 사울왕의 삶을 반면교사 삼아 사람보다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죽기까지 순종의 본을 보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